이었습니까?
네.
네.
예. 근데 자유한국당은 개로 바뀌었나요?
아, 그러니까 요즘 아주 개들 순환 시대입니다.
어. 아.
그래서 사냥개, 미친개, 똥개, 들개 전부
<laughs>
이 방송에도 해서 괜찮은 말.
지금
아니, 그분들이 한 말인데 어떡합니까, 그러면?
그거 어떻게 이거 예, 인용 순환 시대입니다.
인용이니까? 인용이니까. 예.
예.
그런데 사실 우리 주변에서 가장 그 사람하고 친하고
네.
맞아.
사랑받는 동물 중에 또 이렇게 그 순환을 당하는
음.
네.
동물도. 그래서 개 우선 시작하기 전에 이 땅에 일만 이천 강아지와 개들에게 사과하면서 그냥 일만 이천 강아지.
아이고. 예, 예. 아, 만 이천 개입니까? 우리. 아, 그렇습니까? 아, 그보다 많을 것 같은데.
네.
네, 맞아요.
예.
그 일만 이천이 그냥 많은 수다 이렇게
예.
아,
특화된.
음.
음, 네.
금강산 찾아가면 나오는 거 아닌가요?
예, 그렇죠. 일만
아, 만 이천 보.
아, 어디서 많이 들어봤다 했어요.
이천 봉에서 이렇게 어머 어떻게 이렇게 잘하세요?
예.
옛날 사람 인증.
예, 예.
네, 그, 어, 음. 그런데 요 전면전으로 치닫던 경찰과 한국당의 대치가 살짝 풀릴 기미가 보이는 줄 알았거든요.
네. 예, 예, 예.
음.
그런데 또 살짝 확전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경우회라는 곳이 있어요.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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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그게 전직 경찰 모임인데 다들 아시겠지만 경우회는 아무래도 좀 보수적인 성향이라.
예.
그럴 수밖에, 사실 좀
그동안 사실은,
네.
좋지 않은 일에 연루도 좀 이렇게 내, 이름도 나오고 그랬었잖아요.
음.
네, 그런데 어쨌든 성향상 좀 보수적인 정당하고 가까웠습니다. 그런데 이번 그 사냥개, 미친개, 엑스개 이 사건이 경우회 회원들에게도 용납할 수 없는 거였나 봅니다.
음. 아, 예,
그래서
그렇죠, 사실.
예, 예.
경우회까지 나서서 지금 자유한국당에 대해서 반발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
예. 예. 오, 예,
음.
이제 어제까지 보면 처음에 미친 개는 몽둥이로 패야
예.
이제 약이다, 몽돌의 약이다.
된다. 이 몽둥이가 약이다.
네. 예.
그다음에
장제원 수석 대변인이.
네, 그 사냥개 그리고 똥개까지 가다가 들개는 이제 조금 결이 다른 다른 <laughs> 들개 조련으로.
네. <laughs> 그 이제 김성태 원내대표가
네, 배현진 전
네,
예.
아나를 그렇게
네.
제 별명이 들개입니다.
하겠다는 얘기가
사실상 들개예요. 예, 이렇게.
뭐 똑같아요.
예.
네, 어, 그렇게 가다가 홍준표 대표가 미꾸라지 한 마리가 온 도랑을 흙탕물로
<laughs> 네.
어,
만든다라고 해서
아.
동물 종류를 바꿨군요.
예, 전선을 그러니까 미꾸라지를 데려와서 전선을 확 축소시키려고 했는데
예.
네.
예, 예, 예.
예, 그래서 어제 조금 해결되는가 했는데 경우회가 나서면서 이게 그 당분간은 이게 축소가 불가피할 것 같은 상황입니다.
음. 뭐 입장 발표가 있었던가요?
음.
경우회에서 뭐라고 했?
네, 경우회에서 입장 발표가 나왔습니다.
음.
그 어저께 어, 이 문제에 대해서 긴급 대책회의를 열고 입장을 밝혔답니다.
예, 예. 음.
그래서 지금도 전국의 치안 일선 현장에서 묵묵히 소임을 다하는 십오만 현직 경찰의 사기 저하 등에 깊은 우려를 표한다며 제일 야당의 경찰 인식에 큰 실망을 금할 수가 없다.
아. 예.
음.
그래서 경찰인의 명예회복과 이번 발언 문제가 완전히 해소될 때까지 모든 수단과 방법을 총동원하겠다.
음. 예.
이렇게 얘기했다고 하는데요. 경우회 전국 회원수 아시는 분?
어.
대충 십오만이라고 하니까 거기다
한 삼십만?
경찰이 십오만.
퇴직이니까 거기다, 그러니까 거기다 곱하기 한, 한 백오십만?
사, 삼, 삼십만?
와! 빙고!
어, 진짜요?
백오십만입니다.
어, 진짜요?
그렇게 많으세요?
네. 예, 경우회 회원이 백오십만이고요.
와.
예.
이 백오십만의 가족을 고려하면 이 인
네.
오, 도대체 어떻게, 어떻게 말,
가족만 고려해도 삼백만. 예,
야.
삼백만이 표가 날아갔네.
삼백만에 혹시 손자, 손녀, 뭐 며느리 다 합치면 최소한 일 인당 사 명 하면 육백만입니다.
음.
그러니까 경우회 이런 입장 발표로 노골적으로 자유한국당은 공개적 일패를 면치 못하는 상황이
어.
어, 그렇군요.
되었습니다.
아니, 그, 그 울산, 울산시장 결국 수사했다는 걸 가지고 이제 그게 이제 기획수사다라면서 의문을 제기한 건데
네.
음.
좀 뭔가 사실 확인을 좀 명확히 하고 제기를 하고 문제 제기를 하더라도 사실이 맞다고 하더라도 그 용어가 왜
네.
예, 발언 수위가.
이렇게 반려견들을 그렇게 괴롭혀가면서까지.
아니, 사실 과거에 그러니까 지금 여당이 야당이었을 때도 왜 사실 뭐 권력의 충견이다.
네.
네.
이런 표현 썼는데 이게 약간 좀 뭐랄까.
같은 말이라도 제가 반려견 하는 것과 개 하는 것과 다르잖아요.
그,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게 어떻게 무슨 게 무슨 게 무슨 게, 아,
네, 예.
어.
이건 표현이 좀.
그리고 이제 논평을 내놓으면서 저는 이제 법적인 문제 지금 한참 이제 검경수사권 조정이
음. 음.
네, 예.
또 화두지 않습니까?
예.
헌법 개헌안에도 이거를 집어넣느냐 마느냐 얘기가 많은데 홍준표 대표가 얘기를 하면서 아유 이게 수사권 경찰에게 주려고 했더니 아직도 멀었다라는 식으로 해버리니까
네.
예.
아니 수사권이라고 하는 게 국민들의 인권 보장을 위해서 어느 쪽에서 어떻게 가질 것이냐의 문제인 거지.
예.
그게 자유한국당에서 무슨 개한테 뼈다귀 주듯이 던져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어머, 또
예.
어.
개가 나왔네요.
음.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그게 마치 맥락이 그런 식으로 된
그 맥락에서. 아, 어.
네,
거예요. 그래서
네.
네.
야 이런 것까지 걸고 넘어가면 좋을 게 하나도 없을 텐데 울산을 놓치는 게 그렇게까지 자유한국당이 그 뭐 뼈저린 걸까요? 이 의원님이 더 잘하실 것 같아요. 이거는.
네, 지금 이제 홍준표 대표의 미래가 걸려 있는 선거가 부울경입니다.
음. 네.
네, 그리고 울산시장은 지금까지
아
네.
한 번도 자유한국당이 뺏긴 적이 없는 지역이지요.
그렇습니다. 예. 또 지금 김기현 시장도 지지율이 나쁘지 않아요. 예.
그렇겠죠 사실은.
예. 그래서 지켜야 할 곳으로 어, 생각하고 있었는데 여기마저 흔들린다고 생각하니까 아, 뭐 굉장히 위기의식을 느낀 게 아닌가 생각도 들고 또 영입이 지지부진하지 않습니까?
음.
네.
근데 홍준표 대표로서는 변명할 거리가 필요한 거예요.
아 김병준 교수도 안 한다 그랬죠 참.
이,
서울시장도.
예, 예, 예. 뭐 너무
네, 그런데
너무 늦었다고.
늦었다고 하는데, 예.
예.
하여튼 뭐 제 생각에는 이제 홍준표 대표로서는 지금 영입이 잘 안 되는 것에 대해서 당 내부에서 책임론이 일고 있는데,
근데 지금 예, 그렇습니다.
예.
그에 대해서 홍 대표께서 <laughs> 우리 인재들을 다 기획수사로 해서 다
커, 커 봐라. 아. 예.
아, 그, 그, 얘기, 그 얘기도 하더라.
털고 있다.
누가 그러시던가?
박성중 의원이 지난주에 발언했어요.
예.
네.
뭐 그래서 사실은 지금 영입이 안 되는 게 경찰과 검찰이 계속 내사를 해가지고 아 이거 뭐 저 들어오려다가도 말았다.
음, 뒷조사한다. 근데 내사를 해도 깨끗하면 상관없는 거 아닌가요?
아 그런데 이제 뭐 털어서 먼지 안 날 사람이 예, 없을 것이다.
저는 별로 안 나올 것 같아요, 솔직히.
아, 그 영입을 지금 어, 요청하고 있는
예.
영입, 지금
겁니까?
아니 그건 아니고.
자유한국당 영입?
<laughs> 아니 그건 아니고.
그런데 지금 말씀하셨듯이 그 홍준표 대표의 패착이 바로 검경 수사권 조정을 들고 나온 거였고요.
음,
네.
그래서 이를 아주 급하게 원내대표가 또 이거 무마에
음.
김성태 대표가요?
나섰었습니다.
아, 예, 예.
김성태 대표가. 그래서 수사권은 조금 별개일 수도 있다는 듯한 뉘앙스를 풍겼다가
네.
음.
이제 오늘 다시 경우회 개입으로 자유한국당과 십오만 경찰 그리고 백오십만 경우회의 갈등이 어떻게 될지
음, 음, 음.
음.
예, 귀추가 주목되는 상황입니다.
근데 그게 참 저는 왜 그 얘기를 짚었냐면 말씀을 드렸냐면요. 일단 이제 자유한국당에서는 뭐 홍준표 대표도 미꾸라지 얘기도 하고 김성태 원내대표도 한 사람 내지는 일부 경찰로 몰아야 되잖아요.
예, 예, 예.
그게 이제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걸로 <laughs> 지금 판단하시고 몰려고 하는데 문제는 딱 모는 게 이제 황운하 울산경찰청장인데
네.
네.
그분이 검경수사권 독립의 상징적인 인물이라서
네.
오.
그,
이게 저도 이,
그렇죠.
그분을 공격하면 결국 수사권 독립이 또 해쳐지는 거예요. 이게 이게
아니,
아, 그분이 어떤 상징적인 존재입니까?
아 경찰대학 일기 출신이고 그분이 어떤 식으로 하냐면 예전에 이제 술 드실 때 전설적인 얘기가 그 술잔 폭탄주 같은 거를 <laughs> 가지고 갈 때 아래 양주잔을 따로 가지고 다녀서 검찰, 경찰 그래서 이거는 분리해서 마셔야 된다고 <laughs> 써놓은 잔을 들고 다녀 술을 드실 때도 이렇게 드셔야 되는 그게 그 정도로
예, 예. 네. 예. 어. 예. 야,
네.
예전부터 주장을 해오셨기 때문에 또 경찰분들에게는 이게 정말 숙원 사업이거든요.
예. 예.
네.
이게 수사권 독립이라는 게 경찰 입장에서는 뭐 하나 하려고 해도 검사들의 허락을 받아야 된다.
어.
그러니까 영장, 그러니까 압수수색을 하려면 영장이 있어야 되고
예.
음.
사람을 데려오려고 해도 영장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검사 허락을 받아야 되니까 우리는 자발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음.
이게 숙원 사업 중에 숙원
음.
음.
사업이거든요.
아니, 그렇다면 울산시청 압수수색도 검찰, 법원의 동의를 받았어야 가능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요. 받아서 한 거거든요. 이거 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게 여러 가지로 제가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정확히 사실관계 파악을 하신 다음에 공격을 했어야 되는데 아픈데 찔렸다고 그냥 막 공격을 하시니까 상황이 걷잡을 수가 없는 여러 가지로 꼬여버린 거예요.
예. 예. 네. 아하.
사실 그 황운하 이 청장이 제가 사회부 시절에도 보면은 그 선배들이 다 해서 이 검경 수사권 독립에서 굉장히 매진하신 분인데 이분이 경찰대 일기잖아요.
아.
그 과거에는 경찰이 약간 음 그 뭐랄까 좀 검사 밑에서 있는 엘리트 계층이 아니라고 했는데 경찰대가 들어오면서 경찰도 약간 엘리트 의식이 생긴 거예요.
예, 예. 예. 어.
우리가 왜 검찰의 수사 지휘를 받아야 되느냐 라는 생각에서 이렇게 나오신 건데 이분을 건드리면서 검경
예.
그래서 한 마리의 미꾸라지로 얘기를 하, 하니까
수사권을 <laughs> 위협하니
예.
이제 경우회까지 개입하게 되고, 예, 이러면서 어, 사실은 사태를 이렇게 수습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잔불이 이렇게 있을 때 그때 물을 부어야 되잖아요.
아. 예. 예. 예, 예, 예.
근데 그게 물이라고 부었는데 그게 기름이었던 겁니다.
아,
아, 이거 보니까 말이죠. 그 뭐, 영입 능력이 없는 정도가 아니라 위기관리 능력 기본적으로도 없는 게 아닌가. 뭐, 이런 지적을 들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어.
자유한국당이, 현 지도부가.
예, 그러게요.
아, 참, 여러 가지로 복잡하게 꼬이는 양상이고요. 예. 자, 지금 어, 안희정 전 충남지사, 그 원래 오늘쯤 구속 여부가 결정될 줄 알았는데 영장 실질 심사가 늦춰졌어요.
아, 예, 예. 음, 어제 원래 이제 영장실질심사가 예정이 돼 있었는데 안전지사 측에서 변호인을 통해서 입장을 내놨습니다.
예, 예, 예. 예.
뭐라고 내놨냐면 어차피 국민들에게 많은 실망도 안겨줬고 그리고 영장실질심사 나가서 할 수 있는 얘기도 별로 없을 것 같다.
음.
이미 검찰에서 소환 조사를 받는 과정에서 얘기를 다 했고 그걸 가지고 봐달라.
음. 예, 예, 예. 음.
저는 처분을 기다리겠다라는 입장 발표를 한 겁니다.
예, 예, 예.
근데 이 상황.